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계신 곳에서 평안함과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16장 1절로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6장 1절 말씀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며칠에 걸쳐서 아브라함의 신앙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지금까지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생각하시기를 야, 실수가 많고 문제가 많은 우리들하고는 좀 거리가 먼 얘기다라고 생각한 분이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그리고 함께 생각할 말씀은 아브라함, 그도 인간이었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간이었다라는 말을 강조하는 것은 그도 별 수 없는 우리처럼 실수하고 약점이 많고 흠이 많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도 여러 번 실수를 했습니다. 아주 어처구니 없는, 우리도 안 하는 실수 몇 번씩 합니다. 첫 번째 실수가 뭐냐 하면 창세기 12장에 나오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왔습니다. 와보니 그곳은 사람 살만한 곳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내용과 너무 거리가 멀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발길을 애굽으로 돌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애굽에 가면 만사가 다 잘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의심 없이 애굽에 갔는데 막상 애굽에 도착하고 보니까 걱정거리가 생겼습니다. 창세기 12장 11절과 12절 말씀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에 그 아내 사래더러 말하되 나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원래 사래가 아주 예뻤던가 보지요. 거기다가 애굽 사람들은 피부 색깔이 검잖아요. 그 속에 백옥 같은 흰 사래가 나타났으니 얼마나 돋보일 겁니까? 아브라함은 그게 겁이 났습니다. 분명히 자기는 죽이고 사래는 빼앗아갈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둘 사이를 남매로 위장합니다. 아브라함은 비겁한 남자라는 비난을 받게 되지요. 나중에 애굽의 사람들한테 욕을 먹습니다. 왜 마누라를 누나라고 속이고 거짓말을 했느냐. 여러분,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아온 사람 아닙니까? 결단력도 있었고 용감도 있었고, 그런데 지금 그거 다 어디 가고 애굽 땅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비겁한 사람이 됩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모두 이와 같이 이중적인 마음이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깊이 속으로 들어가 보면 거기에 야비한 마음, 비겁한 마음, 이중적인 마음이 들어있다는 거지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아브라함도 바로 그런 약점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지금은 세상을 떠나셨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해서 선거운동을 할 때 지금도 대통령 후보자들이 부인들 때문에 곤욕을 치릅니다마는 그 당시에 그 노무현 대통령 후보의 아내 김옥숙 여사도 위의 조상 가운데 조금 잘못된 조상이 있어서 당시에 정치판에 말이 많았습니다. 그때 노 대통령 후보가 하는 말이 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 대통령 하자고 내가 내 아내를 버려야 되겠습니까? 이 한마디로 그냥 여자분들의 표를 많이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면 사실을 말했어야지요. 아내를 욕되게 하지 않았어야 하지 않습니까? 16절 말씀에 가서 보면 또 이런 말이 나오죠. 바로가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약대를 얻었다. 아브라함이 아내를 왕궁에 잠시 보내놓고 나서 이것들을 주니까 받았다 그 말입니다. 그게 받아질 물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마누라를 팔아먹는 건데. 이런 어이없는 실수를 하는 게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두 번째 더 큰 실수가, 더 어이없는 실수가 16장에 나오잖아요. 10년의 세월이 이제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85세가 되었고 하나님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10년이 지났으면 지금쯤 해마다 연년생으로 쌍둥이로 막 그렇게 낳아도 시원치 않을 판인데 나이는 먹어가는데 시간도 없는데 아내는 이미 몸이 단산이 되어버렸고 하늘의 별은 고사하고 아들 하나도 낳지 못하고 조바심이 나고 초조하고 얼마나 다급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과 사래가 편법을 해서 사래의 몸종 하갈에게 관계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됐지요. 그 아들이 유명한 이스마엘입니다. 지금까지 다 잘했는데 여기 와서 더 큰 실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실수 때문에 심각한 갈등이 일어났지요. 첫 번째 갈등은 가정불화입니다. 본처와 후처 사이에 얼마나 심각한 가정이 불화가 일어났습니까? 나중에 아브라함이 견디지 못해서 후처를 이스마엘 아들과 함께 집에서 쫓아냈지요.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두 번째 갈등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단절되는 아픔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이 86세에 이스마엘 낳고 99세가 되기까지 13년 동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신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때가 아브라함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영적인 암흑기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브라함이 실수하는 바람에 13년 동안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나타나지도 않으시고 기가 막힐 일입니다. 세 번째 고통은 자손 간의 갈등이지요. 정상적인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아들 이스마엘을 낳아놓고 오늘까지 적자 이삭의 자손인 이스라엘 족속과 서자 이스마엘의 자손인 아랍 족속 간의 반목과 갈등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니 그 완벽했던 아브라함이 이런 실수를 저질렀던 것, 이것이 지금 오늘까지 불행의 역사가 지금 점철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어디 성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디 완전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들보다 더 큰 실수도 했고요. 흠도 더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찌하여 신앙의 위인들이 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 못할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흠이 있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버리시지 않고 또 용서하시고 씻으시고 다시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람의 편에서 보면 사람들이 회개하고 깨닫고 감사함으로 그 은혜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셨다고 하는 그 말이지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다윗과 아브라함, 모세, 노아, 뭐 대단한 사람 아닙니다. 똑같이 실수하고, 아니 더 큰 실수하고 분노하고 욕망에 사로잡히고 비겁하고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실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여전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뼈저리게 느끼고 그 사랑을 체험하고 돌이켰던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실패의 신앙도 있는데 실패의 신앙이 도리어 복이 되도록 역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내용입니다. 부족하지만 우리의 모습도 아무것도 자랑할 만한 것이 없지만 이 말씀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으로 띠를 띠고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우리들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해요. 실패하는 모습이 아브라함에게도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문제가 많은 인생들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함으로 회개하고 받고 은혜를 기쁨으로 받아 누리는 그런 종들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십시오.